아니 이거 봐, 이거 티, 티팬티, 티팬티 이거 맞다니까 티팬티. 내가 말한 티팬티가 이거라니까?
그게 어딜 봐서 티팬티야.
티팬티잖아.
어딜 봐서 티팬티냐고. 그냥 상가 빤쭈구만.
<laughs> 아니 이거 티팬티잖아.
티팬티는 옆에 저렇게 없어.
옆에 없는 걸 어떻게 알아?
응?
없는 걸 어떻게 알아?
봤으니까.
어떻게 더 봤는데?
어?
어디서 봤는데?
잡지 같은 데서. 여자 속옷 파는 데서도 봤어.
야, 여자만 티팬티 입으라는 법 있어? 얼마나 봤어?
어?
<laughs> 얼마나 봤어?
뭘 얼마나 봐.
얼마나 봤어? 얼마나 봤길래 그렇게 티팬티에 잘, 대해서 잘하는 거야?
어?
어?
기본 상식이야.